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 전국이 흐린 가운데 제주에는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 밤부터 전남과 경남에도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확대되겠는데요. 남부지방은 새벽에, 동해안 지방은 아침부터, 중부지방에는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모레 새벽에 대부분 그치겠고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권, 전북과 전남 서해안에는 5에서 30, 그 밖에 전국에는 30에서 80, 많은 곳은 120mm 이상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서울은 9.7도로 쌀쌀한 아침을 맞이했고 한낮에는 18.8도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컸는데요. 하늘에 낀 짙은 구름으로 밤사이 기온은 크게 떨어지지 않아 내일 아침은 16도로 오늘 아침보다 6도 이상 높겠습니다. 또한 모레까지 흐린 하늘이 이어져 당분간 아침은 포근하지만 낮 기온은 예년 이맘때보다 낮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흐리다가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과 대전 16도, 춘천 14도 보이겠고 낮 기온은 서울 18도, 수원 19도, 세종은 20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 아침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15도 내외로 아침을 시작해 낮에는 속초와 강릉 18도, 울진은 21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전남과 경남, 제주는 오늘 밤부터 비가 내리겠고 내일 새벽 전북, 경북에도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광주, 부산 23도, 제주는 26도가 되겠습니다. 전해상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물결도 거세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도와 충북, 남부지방에는 수요일인 모레까지 비가 내린 후 개겠습니다. 한편 수요일 비가 그친 이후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목요일 아침 기온은 뚝 떨어지겠습니다. 기온 변화로 인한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일요일에는 제주도에 다시 한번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